자, 볼게요.
7개 책 가져왔음.
자, 루태, 자, 첫 번째
다주 누나가 쓴 거, 다주 누나가 쓴 거.
그래. 야,
제가 읽어드릴게요. 루태에게. 루태야, 너가 군대에 가게 됐다니 벌써 시간이 그렇게 흘렀구나. 그래도 공익이라 빠르게 볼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해. 너가 크루 활동을 계속할 수 있어서 다행이야. 너가 없으면 서버는 누가 열어주니? 다행이다. 훈련소에서 몸 다치지 말고 제일 최우선은 몸 건강이니 잘 챙기길 바래.
잠깐
코로나 걸리지 않게 조심하고.
잠시만요. 아가리 좀 해주실래요?
아갈, 아갈.
집중하고 있잖아요. 네?
브금 깔리는데 아갈.
네, 삼식님 저는 공감했어요.
네. 코로나에 걸리지 않게 조심하고. 내가 최근에 코로나에 걸렸는데 진짜 힘들었거든. 내가 그때 하루에 밥 한 숟가락도 먹기 힘들 정도로 아팠어. 근데 너 나 아플 때 뭐 해줬어? 너 뭐야? 생각해보니까 어이없네. 너 다음에 내 생일 때 제대로 챙겨라. 나는 너를 이렇게 챙겨주는데 너는 아무것도 안 해? 가끔 나 로아하고 있으면 살짝 와서 메이플 채팅 치고 가고. 나 진짜 생각할수록 화가 나네. 아무튼 훈련 잘 다녀오고 머리 밀고 사진 좀 올려. 힘들 때마다 그 사진 보고 웃을 수 있을 것 같아. 아무튼 루태야 잘 다녀오고 눈치 있게 행동하고 다치지 말고 행복해라. 양띵크루 세계는 우리가 지키고 있을게. 안녕.
든든하다.
루태야 이런 거 원한 거 맞지?
국밥이다, 국밥이야.
다음은 누구 거 원하세요?
루태야 우는 거 아니지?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그럼 우리가
울지 마.
울고 있다.
눈물이 하나도 안 난대.
나다. 루태님 안녕하세요. 루태님이 가는 논산훈련소 안에는 PX뿐만 아니라
말 안 했는데. 비밀이었는데.
보통 논산이야.
논산 아니면 없어.
거의
거기 안에는 PX뿐만 아니라 파리바게트랑 롯데리아 커피숍까지 있답니다. 길면 길고 짧으면 짧으니 걱정 말고 재밌게 놀다 오세요. 근데 루태님은 사용 못해요.
그래,
어떻게 하냐고요? 저는 제가 운전해서 가봤거든요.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훈련소 앞에 파는 시계 수첩 펜 뭐 그런 거 있는데 거기서 시계 수첩 펜 로션만 가져가시고 나머지는 사지 마세요. 경험담이에요. 다 버리고 왔어요.
이거는 야
다음은
양띵이다.
와.
좋네요.
양띵 언니 편지를 받다니.
양띵은 제목부터 성의 없어. 이응이야.
그러네.
다른 애들 보고 했는데. <laughs> 오랫동안 사귀었던 정든 루태야.
잠깐만.
쓰기 싫었나봐. 진짜. 진짜 쓰기 싫었나봐.
자, 그 노래로 부탁드려요.
짝시 대결할 때 막 노래 가사.
아니에요. 오해입니다. 오랫동안 사귀었던 정든 루태야. 한 달 뒤에 다시 왔을 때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 돌아오렴. 사람들은 슬프다고 하는데 솔직히 한 달 뒤에 볼 텐데 눈물이 나지 않는구나. 단지 기획자 입장에서는 핵전쟁에서 활약하는 너를 보고 싶었는데 그걸 보지 못하여 슬프구나.
맞아.
가기 전 4주의 방송 동안은 널 약간 억바해줄게. 한 5% 정도의 버프를 넣어줄게. 억바 버프. 혹시 말이야 돌아오고 우리가 핵전쟁을 한다면 내 팀에 신청해줄 수 있겠니? <laughs>
기다릴 거야? 내 자리 기다릴 거야?
기다릴게. 건강하게 돌아와 꼭.
아, 길게 하면.
손 다치지 말고.
중요한 말이긴 하네.
눈물 날 뻔.
후니꺼.
너무나 빨리.
내 거라고? 오케이. 읽겠습니다. 형 공익 가는 거 생각보다 빈자리가 클 것 같아. 왜냐면 형한테 맨날 메이플 물어보면서 이거저거 꿀 빨았는데 못 빠니까 많이 아쉽다.
<laughs>
형 훈련소만 다녀오는 거지만 몸 건강히 다녀오고 아프지 말고. 근데 갑자기 궁금한 거는 형 맨날 여행만 가면 자기는 물 다른 거 못 먹는다고 하늘보리 지 거만 사가지고 혼자 먹었는데.
<laughs> 야, 지 거만 없잖아. 지 거만 없었는데 갑자기 왜 갑자기 지 거만 들어가?
군대 가면 뭐 먹어? <laughs> 그거 말해.
감동적이야.
눈물 나. 울지 마.
완전 오열.
하늘보리의 추억.
거기 가면 물만 먹어야 돼.
물이
나는 형이 물까지 가려갈까봐 걱정한 거야.
그래 임마. 그 마음을 몰라 임마.
자, 눈꽃형입니다.
나야?
아, 너무.
루태야, 뭔 또 편지냐? 감자 뒤졌냐? 이건 그냥 편지 루태네 리얼. 아, 그럴 거면 그냥 호그와트 부엉이 대신 취직해. 편지만 존나 쓰게 하네. 두 번은 심한 거 아니냐? 암튼 루태야, 몸조심히 다녀와.
미친 새끼. 미친.
분위기가 빨리 바뀌었잖아.
슬플까봐 웃음으로 승화했어.
감동적이야.
너의 깊은 뜻.
잘 써주려고 네가 준 거잖아.
어감.
오빠, 내가 미국에 있을 때 오빠가 군대 간다길래 너무 놀랬어. 너무 급하게 가게 되다니. 그래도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어서 다행이다. 오빠가 없으면 이제 양띵티비 서버는 누가 열어주고 마크 파일은 누가 전달해주나 걱정이 된다.
야, 둘이.
우리 크루들 오빠 없인 컨텐츠 진행 못하는데 그때마다 오빠가 생각날 것 같아. 오빠 없인 겉날개도 못 구하는데 미안한데 혹시 히튼데 NPC만 알려주고 갈 수 있어?
얘들 깜짝이 갈겨야겠네.
올린 거는 30분이나 좀 돼서 길더라고.
맞지, 중요하지.
인정.
건강이 우선이니까 건강 잘 챙기고 조금이라도 아프면 꼭 말해서 약 받아서 먹고 치료받아. 그럼 이만.
근데 손해가 너무 좋았다.
좋았다. 손해가 좋았다.
좋다 좋다.
너무 슬퍼.
시간 믿는다. 마지막이다 너.
다음 마지막입니다. 루태야, 너랑 나랑 둘 중에 누가 먼저 가나 했는데 결국 너가 먼저 가는구나.
맞아.
근데 진짜로 아무 생각이 없다. 왜지? 이미 이런 굿바이로 많이 보내기도 했고 너도 종종 말했잖아. 슬슬 갈지도 모른다고. 그래서 진짜 아무 생각이 없어. 미안하지만. 근데 너도 뭐 어차피 그럴 거니까 쌤쌤 퉁치자. 어쨌든 그동안 고생했다. 너 가 있으면 나도 조만간 갈게. 금방이야. 그리고 너 억바 억텐? 장난빠냐 지금? 다음에 굿바이 삼식할 때 그때 보자. 몸조심히 잘 다녀와.
여기서 써야 되는데.
<laughs>